한국인 초등학생이 뉴욕 초등학교를 평정해버렸습니다. 점심시간이 시작된 후 이 한국인 초등학생이 집에서 싸가지고 온 도시락을 공개하자 모두가 엄청난 관심을 보인 것인데요. 궁금증을 참지 못한 주변 친구들, 한국인 아이에게 맛을 봐도 되냐고 묻습니다. 이에 흔쾌히 허락해준 아이, 그리고 주변 아이들이 한 입씩 먹어보자 그야말로 엄청난 반응들이 쏟아져 나왔다는데요. 현재 이 지역의 모든 학생들은 물론 학부모들까지 열광시키고 있는 이 음식, 그리고 미국 현지에서 이 한국 음식이 얼마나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지 생생한 실시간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뉴욕시가 흥미로운 영상을 게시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엄청난 화제를 모으며 현재 미국 전역에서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심지어 영상을 본 미국 학부모들은 레시피를 묻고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렇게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이 영상은 바로 뉴욕의 초등학생들이 어떤 도시락을 싸왔는지 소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해당 영상을 본 한국계 미국인들은 진짜 상상치도 못한 메뉴가 나왔다. 이게 왜 여기서 등장하냐? 라고 놀라고 있고, 한국에 대해 관심이 있던 미국인들은 이것도 한국 음식이라고? 내가 알던 한식 모양새가 아닌데 라며 깜짝 놀라고 말았다는데요. 이렇게 미국 전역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영상 속 주인공은 바로 한국계 미국인인 초등학교 삼 학년생 에이버리였습니다. 에이버리는 이날 자신이 싸온 도시락 메뉴를 공개하면서 이게 무슨 음식이고 어떻게 만들며 어떻게 먹는지 아주 똘똘하게 설명했는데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샌드위치를 싸온 가운데 오직 에이버리만이 무척이나 특별한 도시락을 가져와 모두를 깜짝 놀래켰습니다. 해당 영상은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을 기준으로 무려 백만 명 이상이 좋아요를 누르며 큰 관심을 보였고, 해당 영상을 전세계 커뮤니티로 일파만파 공유하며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날 영상에는 한국인 초등학생 에이버리의 도시락뿐만 아니라 도미니카 공화국, 인도 등 다양한 민족과 인종의 초등학생들 점심 메뉴가 공개되었지만 역시나 가장 큰 관심을 모은 것은 에이버리의 한국식 도시락이었는데요. 어째서 에이버리의 도시락만이 이렇게 열렬한 관심을 받게 된 것일까요? 해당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Hi, my name is Avery. This, this is what is, this, here's what's in my lunchbox. Rice. And then my mom packs me a foil and seaweed so I can make this Korean food called kimbap. So the kim is the seaweed, the pap is the rice. I put the um, seaweed on the foil, and then I um, usually um, just take the rice and put it on the seaweed and flatten it out, roll it up.
And this is kimbap.
Why do you like kimbap so much?
I just think the combination of seaweed and rice is very good.
Your lunch looks delicious.
해당 영상이 전세계 대형 커뮤니티들, 예를 들어 레딧이나 바이두, 니첸 등 여러 커뮤니티들로 일파만파 퍼지자 해외 네티즌들은 정말 깜짝 놀라는 반응들을 보였는데요. 해외 네티즌들은 저게 정말 김밥이라고? 내가 알던 김밥 모양과 많이 다른데 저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거였나? 김밥 매니아인 내가 설명하자면 저건 시중에서 파는 속의 재료들이 다양하게 들어있는 일반 김밥과는 조금 다른 심플한 김밥이다. 한국 사람들은 조미된 김에 그냥 밥을 싸서 먹기도 하는데 저것도 엄청 맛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밖에서 사 먹을 수 있는 한국식 김밥과는 완전히 다른 맛이지만 무척이나 중독성 있고 진짜 진짜 맛있다. 위에 댓글 단 애한테 물어보는 건데 그럼 일반 김밥과 심플 김밥 둘 중 뭐가 더 맛있냐? 음, 둘이 비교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 만드는 방법은 심플 김밥이 정말 너무나도 쉽지만 그 맛이 정말 끝내주기 때문이다. 두 김밥 모두 아예 결이 다른 맛이라 비교할 수가 없다. 하지만 단언컨대 둘 다 정말 맛있다. 아직 심플 김밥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누구나 따라서 만들기 쉬우니까 한번 만들어보라고 하고 싶다. 저게 그 우리가 아는 바다속 해조류라고? 한국인들이 해조류 소비 일 위 국가라더니 저렇게도 먹는 게 신기하다. 해조류가 정말 슈퍼푸드라고 할 정도로 건강에 좋다는데 내게는 무척이나 낯설다. 저게 정말 맛있나? 라는 의문이 든다. 그런 당신에게 정말 직접 만들어보라고 하고 싶다. 미친 맛이다. 한번 먹게 되면 만들기도 쉬워서 매 끼니마다 먹게 될지도 모른다. 아, 저 김밥은 나만 알고 싶었는데요. 안 그래도 요새 전국적으로 K 김밥 대란이 일어서 냉동김밥도 사기 힘들어졌는데 이제 마트에서 김도 못 사겠네. 와 같은 열렬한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댓글이 온통 한국인 초등학생이 싸온 김밥 칭찬이라 마치 이 영상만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다른 아이들의 도시락도 함께 공개됐는데요. 다른 아이들이 싸온 도시락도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If you had to pick just one, which one would be your favorite?
Watermelon. Because I ate it yesterday, I ate it the day before, I, I ate it, I ate it a year ago, and I ate it a month ago. Hi, my name is Althea. Uh, this is my lunch. So I have blueberries, pistachios, kiwi, and watermelon.
What's your favorite item in your lunchbox?
Kiwi and pistachios and watermelon. Because I eat them a lot.
What's one item that you wish your mom would pack for you, but you're not allowed to have it?
Icy, because of milk. Hi, my name is Elias. Here is in my lunchbox. Oreos, Grapes, cheese sticks, mango. It's a sandwich. My mom made it with, with different types of sandwiches part, but I don't know what it's called yet. I'll call it a surprise sandwich. I like cold stuff. Mango is cold.
Why do you like mango so much?
Because I'm a Dominican and there's a lot of mangoes there and they taste so good.
Why do you like cheese sticks so much?
Because they're made out of cheese. Hi, my name is Avir and this is what's in my lunchbox.
What is it?
Uh, it's Indian food.
Can you tell us more?
Yeah, so like, it's made in India. To make it, we need dough, flour, and then you need some vegetables and put it inside of it. My favorite vegetable is tomato.
Why is that?
'Cause it's so yummy.
Can you point to the items in your lunchbox?
I'm pointing at that point, point. My name is Avi, and I have a sandwich. This has cheese inside it. This is, I don't know. These are carrots. These are cucumbers. These are pears. These are blueberries. I'm gonna eat my f- cheese sandwich first, first. But my, but my favorite thing is my these Tootsie Pops. Da, da, da.
Which one do you like better out of the two?
This.
What flavor is it?
I don't know. I just like the
이처럼 다른 아이들의 점심 도시락도 소개되며 아이들이 열심히 조그만 입으로 오물오물 설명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중에서 한국인 초등학생 에이버리의 도시락만이 큰 화제를 모았을까요? 사실 그 이유는 간단하다면 간단했습니다. 같은 한국인으로서 이런 말을 직접 쓰기는 조금 부끄럽고 수줍기는 하지만 그만큼 한국이라는 나라가 전 세계에 끼치는 영향력이 어마어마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이란 나라가 가지는 이미지는 트렌디, 세련됨, 기품 있음 등 무척이나 긍정적이고 다른 나라들에 비해 앞서 나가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과거 우리 한국인들이 미국이 하면 괜시리 좋은 것처럼 느껴졌던 기억들이 조금씩은 있듯이 미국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 김밥은 그동안 미국 내에서 알려졌던 김밥과는 사뭇 다른 모양새와 레시피를 가지고 있는데요. 해외 네티즌들은 김밥은 안에 무조건 재료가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내 고정관념이 깨졌다. 나도 에이버리처럼 김과 밥만으로 우리 아이 도시락을 싸줘야겠다. 피넛버터 샌드위치를 주로 도시락으로 싸주는데 이것보다 훨씬 영양학적으로 좋을 것 같다. 라며 격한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일반 김밥이 미국 내에서 엄청난 히트를 쳤기 때문에 심플 김밥 역시 열렬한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까지도 미국 마트에서 한국의 냉동 김밥이 있다 하면 순식간에 품절될 정도로 뜨거운 인기를 보이고 있다고 하니 조만간 김도 품절 대란이 일어날 듯해 보입니다. 전 세계가 김밥의 맛을 알아간다는 것이 신기하기도 흥미롭기도 또 뿌듯하기도 하며 지금까지 월드 러닝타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